아, 이문식 씨. 아, 약간 저 이문식 씨의 어떤 네, 환희 미소. 아, 아름답습니다. 주목을 받는 포토 포즈를. 네, 이문식 씨 박수 한번 주세요. 네.
아, 예, 반갑습니다.
아, 일단은 그 우리 이문식 씨 하면은 이 약간 초승달 같은 이 눈빛의 어떤 그 미소, 이게 굉장히 또 캐릭터고, 지금 여기서도 굉장히 딸뻘 같은 분들이 귀엽다.
<laughs> 예. 예, 예. <laughs>
다 귀엽다 귀엽다 하는데 어떠세요? <laughs>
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예.
어쨌거나 22인에 또 신스틸러로 선정이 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지 한마디.
네.
네.
황송하죠. 나름대로 한다고 했는데 그게 다른 분들한테 좋은 평가를 받으니까 기쁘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
아, 오늘 일단은 시상식 드레스 코드, 네, 어떻게 좀 잡으셨는지.
네.
네.
이 코드는 코디가 입혀준 대로 입었습니다. 예.
아, 코디 코드.
네, 코디 코드.
아, 아니 근데 야, 이게 지금 또 갈색 구두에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일단 오늘 뭐 제주도는 언제 오셨어요?
제주도는 그 신혼여행 때 왔습니다. 예.
아, 신혼여행 때.
예.
아우, 다시 그날이 연상되고.
예, 그래서 제주도는 잊을 수 없는 밤이었죠.
아, 그렇군요.
예, 예.
오늘 오신 거예요, 아니면?
아, 좀 전에 왔습니다.
아, 좀 전에 도착을 하셨고.
예, 예.
어쨌거나 이렇게 본인을 또 뽑아준 분들이 또 어떻게 보면 여기 있는 시민들이나 우리 그런 분들인데 감사하다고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렇죠. 예.
네.
예, 항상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아마 저도 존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항상 열심히 하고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모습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